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생성 에이아이, ChatGPT 어, 서비스가 자꾸 어, 고도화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어, 데이터 분석 기능인데요. 그래서 이 데이터 분석 기능을 우리가 어, 좀 조금만 더 실습을 하게 되면, 반복적으로 실습하게 되면 어, 누구라도 이제는 데이터 분석을 쉽게 할 수 있는 이제 시대가 되었다라는 것을 어, 말씀을 드렸고, 어, 간단한 예제를 어, 반복적으로 연습을 하다 보면 어, 누구라도 이제는 어, 데이터 분석, 데이터, 빅데이터 가공을 분석을 잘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간단간단한 예제들이 어, 생각날 때마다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한번 공유를 하고자 합니다. 어, 이번 어, 예제는 그 생년월일 데이터를 한번 음, 분석해가지고 그 연령대별 어, 음, 분포 이런 것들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데이터가 이렇게 있다고 칩시다. 이렇게 생년월일이죠. 그래서 생년 와이와이 연도가 두 자리고 어, 태어난 월이 두 자리고 아, 날짜가 이제 두 자리의 형식을 가진 뭐 이런 데이터가 있다고 칩시다. 이런 데이터가 있어요. 그냥 심플하죠. 아주 그냥 예제 형식이니까요. 근데 이 데이터를 가지고 뭐 이런 그래프를 이제 그려보고 싶은 거죠. 뭐 이런 데이터가 뭐, 뭐, 천 건, 만 건, 뭐 이렇게 여러 개 있다고 했을 때, 어, 이십 대의 어, 비율이 뭐 삼 점 삼 퍼센트고, 그다음에 육십 대, 이렇게, 그죠? 육십 대 비율이 이제 전체 어, 데이터의 삼십육 점 사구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어, 연령대별 어, 비율을 이렇게 보여주는 그래프를 그냥 바로 이제 그려주고 싶은 거죠. 사실은 이제 이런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과거에는 어, 데이터 가공을 통해서 이제 사람들이 가- 데이터 가공을 통해서 어, 이런 시각화를 어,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음, 상- 그래도 이것도 좀 나름 시간이 걸리는 일이에요. 그죠? 자, 실질적으로 이제 엑셀을 사용한다면은 뭐 이런 매크로를 사용한다거나 매크로, 이런, 이런 매크로의 엑셀의 어떤 고급 기능 중에 하나인 매크로, 어, 어, 브이비에이, 이런 language를 써가지고 함수를 만들고 데이터를 입력을 시키면 어, 이렇게 결과들이 나오는 이렇게 함수를 호출해 가지고 데이터 범위를 넘- 입력을 하고 어, 범위를 지정을 하면은 이십 대부터 어, 삼십 대, 이십 대에서 삼십 대까지의 인원은 여기다. 삼십 대는 여기다. 사십 대는 이거다. 이런 식으로 엑셀의 데이터를, 엑셀의 고급 기능을 이용해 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어, 데이터를 호출하고 시각화를 해 주었습니다. 어, 이거는 좀 고급 사용자들만 할 수 있는 거였네요.
뭐 또 더 쉽게 하자면 이런 식으로 뭐 count if라는 함수를 이용해 가지고, 그죠? 이 생년월일을 를 가지고 뭐 나이를 유- 어, 생- 생성해내고 나이에서, 그죠? 플로어라는 함수를 써서 어, 써서 이렇게 또 데이터를 가공한 다음에 이제 count if를 써서, 그죠? count if를 써서 뭐 이십 대는 다섯 명, 삼십 대는 여덟 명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우리가 직접 가공을 해서 시각화를 해, 해줬다 이 말입니다. 그죠? 자, 근데 이제는 이렇게 우리가 직접적으로 데이터를 가공할 필요가 없이 어, ChatGPT를 활용해 가지고 바로 이렇게 데이터를 요약해 달라. 엑셀을 업로드 한 다음에 그러면 어, 이 ChatGPT가 벌써 이 데이터가 어떤 생년월일의 어, 속성을 가진다라는 것을 파악한 다음에 어, 연령을 오십육 세라고 이렇게 알려주고 그 다음에 뭐 최소 최소 연령이 스물네 살, 최대 연령이 칠십구 살, 뭐 이런 식의 어떤 정보를 기초 통계 정보를 이렇게 제공해 주게 됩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그 필드명에 어, 뭐 그 생년월일이라는 것을 생일이라는 것을 명시를 하면 어, ChatGPT가 어, 그것을 파악해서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어, 음, 판독해 내게 되죠. 그 다음에 이제 뭐 연령대별 분포를 연령대별 분포를 막대 그래프로 그려달라 이렇게 하면은 뭐 이십 대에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이렇게 바로, 그죠? 이 계산해서, 그죠? 우리가 올려놓은 데이터를 계산해 가지고 어, 그래프를 바로 그려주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한 해석까지도 어, 어, 덧붙여 줍니다. 그래서 여기 앞에서 보면은 요거는 어, 그래프에 대한 설명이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그 설명을 뛰어넘는, 그죠? 어, 고령층 중심의 서비스나 제품을 고려할 때, 어, 고려하라 이 말이죠. 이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해석까지 해주고 인사이트까지 제공해주는 그런 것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시각화를 할 때 뭐 우리가 추가해서, 그죠? 그래프 좀 전에 막대 그래프에는 이게 없었잖아요. 근데 숫자를 뭐 넣어달라라고 한다거나, 그죠? 그 다음에 뭐 인원 대신 비율로 넣어달라고 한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음, 그죠? 변경을 해서 시각화를 바로 대화형으로 어, 시각화를 변경을 이제 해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너무나 쉽죠, 그죠? 예, 이제 누구라도 내가 가, 데이, 가진 데이터를 가지고 어, 뭔가를 보고 싶다라고 하면 대화형을 가지고 대화형으로 ChatGPT와 대화를 하면서 어, 데이터를 가공하고 시각화를 할 수 있는 시대가 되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어, 데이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음, 데이터를 먼저 한번 볼게, 볼게요. 음, 요, 아이고, 잠시만요. 네, 여기서 보면은 이제 이렇게 생년월일이 있고, 이게 칠십팔 년도 십이월 이십사일, 오십육 년도 시월 이십오일생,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데이터가 되어 있는 거죠. 근데 이걸 엑- 엑셀 가지고 우리가 좀 전에 보여드렸던 연령대별 분포를 알, 알게 되기 위해서는 뭐 이런 식으로 생년월일을 어, 나이로 변환하기 위해서는 이런 함수를 쓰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써가지고 나이를 계산할 수도 있고요. 그죠? 이렇게. 그 다음에 이 나이를 계산한 다음에 나이를, 그죠? 시- 그죠? 어, 십 대로 표현해주기 위해서 플로어라는 함수를 이용해가지고 사십 대 이렇게 쓰고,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이십 대에 대해서는 count if를 써서, 그죠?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뭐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가져온 다음에 이렇게 어, 시각화를 해줬다는 거죠. 근데 사실은 여기에서 이런 이런 절차에 대한 고민을 해야 했어야 하는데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다. 그죠? 너무나 심플하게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이제 보여드릴 겁니다. 자, 그러면 음, ChatGPT 화면으로 가서 바로 어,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그 생년월일 데이터를 바로 올리기 전에 여기 보시면 여기에 보시면 Advanced Data Analysis라는 기능을 체크한 다음에 바로 하셔야 됩니다. 그죠? 이렇게. 그래서 어드밴스드 그래서 데이터를 우리가 생년월일 데이터를 이렇게 업로드를 하고요. 음, 어, 이 데이터를 요약해 주세요. 한글로 답변 바랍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ChatGPT가 데이터를 파악하고 어, 해석하고 있습니다. 처리하고 있고 네, 하나의 열을 가진 테이블 형식이다. 두 자리, 두 자리 형식으로 생일이 저장되어 있다. 그래서 나이 분포나 생일의 생일의 월별 또는 일별 분포를 해석할 때 사용한다. 되게 의도를 잘 알고 있는 것 같아요. 맞죠? 자, 그래서 기초 통계량을 한번 보겠다 라는 거고요. 근데 여기에서 데이터 자체가 여섯 자리이기 때문에 기초 통계량을 하면 단지 숫자로 아마 어, 계산을 하게 될 겁니다. 숫자로. 그죠? 생년월일로 하는 게 아니고 이건 아마 기초 통계량은 어, 수치형 데이터에 대해서 우리가 하는 것이기 때문에 네, 그죠?
음, 이렇게 나오죠. 그 다음에, 자, 그래서 여기서, 자, 그러면, 어, 연령대별 분포를, 어, 시각화 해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어, 이제 해주고요. 근데 뭐 이렇게 해볼까요? 아, 해봅시다, 일단은. 그러면 연령대별 분포, 분포를 시각화 해달라라고 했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일단은 결과를 보고 나서 이 결과에 따라서 우리가 요구사항을 어, 더 추가해주면 됩니다. 일단 결과, 결과를 한번 지켜보시죠. 자, 코딩을 하고 있습니다. 그죠? 코딩을 하고 있고 이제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이거는 뭐지? 이건, 이건 좀 이상하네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연령별, 어, 분포 인원을 알려주세요. 자, 보겠습니다. 음, 요렇게 나오죠, 그죠? 네. 이십 대, 삼십 대, 어, 사십 대, 오십 대, 네. 육십 대가 가장 많네요. 음. 자, 별 비율을 파이 차트로 시각화해 주세요. 자, 그러면은, 어, 위 결과에, 월- 위에 나왔던 이 결과 있죠. 연령대별 비율을 파이 차트로 시각화, 시각화해 달라 라고 하면, 네, 이렇게 이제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은 육십 대 삼십구 퍼센트, 어, 자, 막대 그래프로, 어, 음, 비율이니까, 그죠? 이렇게 해주고. 그래서 시각화 방식을 조금 더 다양하게 해서, 그죠? 음, 우리가 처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막대 그래프.
그 대화의 맥락을 이해하기 때문에 우리가 뭐 이전에 대한 설명을 하지 않고 이 맥락상에서 막대로 어, 그래프로 보여달라고 하면은 뭐 이렇게 어, 보여줍니다. 그죠? 자, 막대 그래프로 보여달라고 하니까 어, 인원수로, 그죠? 예, 인원수로 어, 이렇게 제시를 해주고 이거를 인원수가 아닌 비율로 음, 한번 변환해 보겠습니다. 여기 숫자가 안 보이죠, 그죠? 어, 직관적이지 않기 때문에. 네. 자, 막대, 아, 막대 위에 비율을 넣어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어떤 시각화 형식을 어, 음, 요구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말뜻을 이해하고 나서 어, 비율을 계산하죠, 그죠? 코드에서 보면. 예, 그리고 나서 이제 텍스트에 올립니다. 예, 이게 올라갔죠? 예, 이렇게 하면 이제 결과가 아, 끝, 마무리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 이제 예를 들어서 여기에 이 데이터 안에 어, 생년월일이 있고 남성, 여성이 있다고 하면은, 그죠? 어, 이제 차원이 달라지는 거예요. 이 차원 데이터 분석이 되죠. 그러면은 우리가 이거를 가지고 뭐 탐색적 데이터 분석도 가능하게 됩니다. 탐색적 데이터 분석은 기초적인 데이터 분석이기 때문에 음, 이 데이터, 생년월일이라는 아주 단순한 데이터인데 이거를 어떤 관점에서 탐색하고 있는지를 한번 보고 싶어서 제가 한번 이렇게 어, 한번 질문을 던져봤습니다. 네, 그러면은 네, 그래서 이디에이가 이제 끝났습니다. 여기서 한 게 뭔가 하면 기초 통계량, 어, 월별 분포, 일별 분포, 연령대별 세부 분석을 어, 해주었습니다. 이게 우리가 생각한 것 이상으로 많은 걸 해줬어요. 한번 볼까요? 보겠습니다. 그래서 기초 통계를 했는데 여기서 어떤 걸 찾아내는가 하면 최소 연령이 마이너스 이십칠, 이거는 데이터 오류다. 이걸, 이런 걸 또 어, 제안을 하고요. 그 다음에 월별 분포로 생년월일이니까 십일월 생일자가 대비 많더라. 십이월에는 가장 적더라. 이런 것들이 이제 어, 나오고요. 일별 분포는 어, 이일자, 이일에 태어난 생, 사람이 이제 어, 제일 많다. 뭐, 월별 분포, 일별 분포까지 정확하게 이렇게 잡아냅니다.
그래서 데이터 품질에 대한 얘기를 하고 어, 데이터 전처리하거나 다시 한번 살펴봐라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월별, 일별 분포를 이렇게 쭉 어, 보여주고 있고요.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십일월생이 제일 많다라는 것을 보고 있고 일별로도 그죠? 예. 어, 십이월에 가장 적고요. 그다음에 이 일에 이 일에 생일이 가장 많고, 예, 뭐 그렇게 나오네요. 근데 이 일, 음, 음, 제일 많은 건 이쪽인데, 어, 이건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같은 경우는 틀린 부분도 있기 때문에 해석에서 이거는 또 유념 있게 한번 봐야 되고요. 근데 여기서 이제 또 중요하게 보는 게 이제 뭐 고객 세분화, 예측 유지 모델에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다. 그죠? 타겟 마케팅 캠페인을 해라. 이렇게 되는 거고요. 연령대별로 뭐 월과 일이 어떻게 분포되는지도 여기서 지금 보, 어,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차원 분석이네요. 연령대별 일 차원, 이 차원이죠. 그죠? 다차원 분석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오십 대와 육십 대에서는 일월과 십일월 생일이 어, 상대적으로 많이 많- 많고 사십 대에는 사월과 팔월, 팔월에 생일이 상대적으로 많다. 뭐 이런 것까지도 지금 파악을 어, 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고객 segment, customer segmentation, 그다음에 어, 예측, 예측이나 유지 관리 모델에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다. 이런 것들, 이 생일 정보를 가지고도 어, 이렇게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뭐 제시도 해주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ChatGPT가 나옴으로 인해 가지고 분석 기능이 나옴으로 인해 가지고 어, 데이터 분석 장벽 낮아지고 있고 이제 본인들이 이제 하고 싶어하는 분석은 대화형으로 얼마든지 할 수 있다. 그래서 앞으로 제가 간단한 아이디어가 나- 떠오를 때마다 제가 실습한 결과들을 하나씩 어, 공유하면서 누구나도 따라할 수 있도록 좀 안내를 해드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